오늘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6주차로 들어갑니다. 16번째부터 19번째까지 문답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오늘 16번째 질문입니다. 왜 중재자는 사람이어야 하며 또한 완전히 의로운 분이어야 합니까? 그러니까 왜 중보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줄 중재자가 사람이어야 하며 또 특별히 그 사람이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어야 하는가, 이걸 묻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한 답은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지은 인간 본성을 가진 자가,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죄를 지은 그 인간과 똑같은 본성을 가진 자가 그 인간의 죄에 대하여 만족시키는 것을 요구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대가를 지불할 자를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 공의를 만족시킨다고 하는 것은 죄의 대가를 지불할 자, 즉 죄의 대가는 사망이니까 대신 죽을 자를, 죄값을 치를 자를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만약 중보자가 자신이 죄인이라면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6번째부터 이제 살펴볼 19번째까지의 이 질문과 대답은 복음 안에서 계시된, 복음 안에서 드러난 그리스도에 대하여 설명하는 또 질문들이죠. 16번째 질문은 중재자가 반드시 사람과 실제로 동일한 존재, 좀 쉽게 얘기하면 우리와 똑같이 육체를 가지고 영혼을 가진 자이어야 하며 죄가 없는 의로운 사람이어야 한다. 왜 그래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재자와 구원자는 무엇보다도 우리와 똑같은 육체와 영혼을 가진 인간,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죄를 지은 인간과 같은 성질을 가진 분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중보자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율법이 요구하는 대로 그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인간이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인간이 죄를 범하여 죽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죄의 대가는 사망이잖아요. 중재자로서 중보자로서 죄를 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을 대신하여 인간의 죄를 지고 죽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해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로부터 중보자와 구원자가 인간의 그 어떠함이 아닌 원죄와 상관없는 여인의 후손으로 날 것, 즉 남자와 여자의 관계 속에서 태어난 인간이 아니라 여자 혼자서 아이를 낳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구속자에 대하여 성경에 미리 분명하게 예표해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부채를 감당하기 위해 혹은 종으로 팔려간 것을 건지기 위해 피해 복수를 위해 어떻게 친족의 값을 치러야 될지에 대하여 성경을 통하여 이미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룻기 수많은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표해 주셨습니다. 중재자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완전하게 의로우며 거룩한 사람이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사람은 사람인데 죄가 없는, 원죄 또한 없는 무죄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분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가 죄인이라면 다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절대 없죠. 자기 자신의 죄값을 자기가 치러야 할 뿐이지 그가 누군가를 위하여 대신 죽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위해 희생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분이셔야만 합니다. 중보자, 중재자는 자신을 거룩하고 흠없는 제물로 드려야 하는 것이죠. 즉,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그 조건은 스스로 죄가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깨달음으로 곤비하게 된 영혼에게 그리스도께서 지혜와 의로움과 죄를 위한 대속물이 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소식, 로마서 8장 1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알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은 겸손하게 됩니다. 이렇게 겸비하게 된 죄인들은 자신의 불의를, 그리고 자신의 죄를 덮을 수 있는 의로움이 하나님에 의해서 오직 우리 주 예수 안에서 나에게 제공되었음을 깨닫게 되죠. 믿게 되죠. 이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소식이겠습니까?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가 제시되어져 있는 것이죠. 복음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오셨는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우리는 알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복음을 깨달은 죄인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왜 중재자는 사람이어야 합니까? 또 왜 중재자는 완전히 의로운 분이어야만 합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공의가 뭐라고 얘기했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지은 인간의 본성을 가진 자가 동물이나 천사가 아닌 사람이 그 죄에 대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걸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어떤 사람도 의로운 사람이 없잖아요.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잖아요. 만약 중재자가, 중보자가 자신이 죄인이라면 다른 사람을 위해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하는 것이 16문답의 질문과 대답이었습니다.
17번째 질문은 왜 중재자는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라고 묻고 있는데요. 그래야 그의 신적인 능력으로 그의 인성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고 견뎌낼 수 있으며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얻게 해줄 수 있고 우리를 회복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중재하시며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중한 진노를 감당하며, 하나님의 중한 진노가 뭐예요? 죄의 대가를 지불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견뎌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진노를 견뎌낼 수 없잖아요. 인간의 그 어떠함도 선함도 누더기와 같이 아무 효력도 없고 누추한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요. 또한 동물이나 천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진노를 견뎌낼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그분의 피조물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이, 죄 없는 하나님께서 인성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하사 하나님의 진노를 견뎌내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중재자와 구원자가 하나님이셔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래야 우리에게 의로움과 생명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죄가 없고 의로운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는 아니 계시기 때문이죠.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무한한 의로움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가장 어미하신 하나님께 지었던 모든 죄를 용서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의가 필요한데 그 의를 누가 줄 수 있느냐? 인간의 그 어떠함으로도 안 되고 동물의 피로도 안 되고 천사로도 안 된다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는다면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중보자, 중재자와 구원자는 우리를 위해 그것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무죄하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의로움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의 중재자와 구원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주셨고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것을 다 지키시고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받으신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 전가하사 우리를 의롭게 하여 주셨잖아요. 따라서 중재자는 반드시 하나님이셔야 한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신이 의로워야 하며 그의 은덕이 나누어져야 되는데 인간의 어떠함으로는 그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의를 확보하려면 그 자신이 율법 아래서 순종해야 하며 그들의 구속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하기 때문에 율법으로 의로워야 하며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이 성취하셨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을 새롭게 하여 주신 것. 따라서 중재자는 죽음에까지 이르러야 했고 그 이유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거예요. 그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야만 했기에 예수님께서는 사망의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심으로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언하여 주시고 선언하여 주신 것이죠. 어떤 인간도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따라서 그 중재자는 오직 하나님이셔야 한다라는 결론에 우리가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재자와 구원자는 죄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감사와 경배의 대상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영광은 인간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들이 결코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중재자와 구원자는 하나님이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와 영적 무능력함에 대하여 깨달은 죄인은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서 그리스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을 참으로 알게 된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소중히 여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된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고통받으신 것에 대하여 무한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소유하려는 아주 간절한 열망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신자들에게 나타나는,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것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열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신앙 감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 신앙 감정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철저히 그리스도께 자원하며 순종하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자신의 삶을 내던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체험한 죄인은 무엇이든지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이 땅 가운데 가장 고상한 것으로 여기게 되죠. 물론 이는 성령께서 그 영혼에게 그리스도를 나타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왜 중재자는 사람이며 또 의로운 존재이어야만 하는가? 동일하게 왜 중재자는 하나님이어야만 하는가? 어저께 16문답과 오늘 17문답을 통하여 중보자의 자격, 조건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는 알고 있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분명하게 아시고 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야만 했는지, 왜 예수님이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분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8번째 질문은 그러면 한 인격 안에 하나님이시며 진정 의로운 사람 중재자 그 누구십니까?를 묻고 있어요. 한 인격 안에 하나님이시며 진정한 의로움을 가진 사람, 그 중재자는 누구입니까? 그 답은 이제 등장하죠. 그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습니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일시적인 심판과 영원한 심판을 피하기 위해 이 같은 중재자, 중보자, 구원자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이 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 중보자, 중재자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게 된 것이고요. 다시금 회복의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중재자에 의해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된 것입니다. 죄된 인생은 이러한 것을 생산해낼 능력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도리어 날마다 죄를 증가시킬 뿐이다 라고 우리가 배웠죠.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의 영원한 계획에 따라서 완전한 중재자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는 유일한 중보자로서 완전한 순종을 하셨고요. 어떤 순종을 하셨어요? 율법을 이 땅 가운데서 온전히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셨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잖아요. 이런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지혜가 되시는 거예요. 죄인들은 영적으로 소경이며 어리석어요. 구원의 지혜를 알 수가 없을 만큼 전적으로 타락했죠. 죄인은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조차 아무것도 알지 못하며 영원한 행복에 대해서는 더더욱 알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것에 대한 죄인의 이해력은 어둠 속 그 자체이죠. 죄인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되셨어요. 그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들이 다 감춰져 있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 하는 것은요, 그 지혜로서 분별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움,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는 소경을 인도하시는데요. 이 과정에서 먼저 죄인이 자신의 죄를 깨닫는 것이 필요해요. 죄를 깨달은 죄인들은 은혜를 얻고자 하죠. 정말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사람들은 은혜를 갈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죄인은 스스로 의로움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철저히 깨닫게 되거든요. 그것을 인정하게 되거든요. 이 또한 은혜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힘으로는 율법을 지킬 수 없다라는 깨달음에서 오는 것이죠. 나는 선하지 않다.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나는 어떠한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다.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며 구원에 있어서는 나는 무능력한 존재이다 라고 고백하고 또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닫기 때문에 고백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께서는요, 그런 고백을 하는 모든 사람들의 의로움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스도 자신의 고난과 죽음으로 무한한 의를 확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께로 가는 자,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죄의 지배 아래 있으며 따라서 죄로부터 벗어나질 못해요. 하지만 거듭난 신자들은 구원 얻은 자로서 성화, 거룩한 삶이죠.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답게 경건을 추구하며 거룩한 삶을 애쓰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 흘리심으로써 확보한 거룩을 성령을 통하여 죄인들에게 전달하심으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하나님의 자녀다움에 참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애쓰며 경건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죄와 비참함 속에 묶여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구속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죄인들인 우리는 마귀의 종된 것에서부터 자유를 선포하고 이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동행하며 걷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이런 큰 은혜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가 중보자가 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 때문이죠. 더욱이 중재자로부터 누릴 수 있는 이러한 은덕은 성령께서 죄인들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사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번째 질문은 당신은 이 진리, 어떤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 되심, 이 진리를 어디로부터 알 수 있습니까? 거룩한 복음으로부터입니다. 하나님 자신께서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계시하셨고 후에 족장과 선지자들을 통해 반포하셨으며 율법과 희생제사의 그림자들을 통해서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자신의 독생자를 주심으로 성취하셨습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스도 예수가 점진적으로 어떻게 계시되었는가, 어떻게 드러났는가. 예수님이 어디에 처음 나오시죠? 창세기부터 예수님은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점진적으로 그 말씀이 계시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때가 참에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중재자이시며 구원자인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복음은 구원의 교리입니다. 따라서 진리의 말씀은 구원의 복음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죄인에게 구원자와 중재자로 알려주셔서 죄인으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찾게 하시고 구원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복음을 통해 죄인들에게 제시되었고요. 죄인들은 그리스도에게 복음을 통해 초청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돌아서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가능해지는 거예요. 복음으로 죄인들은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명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믿는 자에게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것과 은혜를 다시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복음 안에서 죄인을 용서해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율법을 지키는 어떠한 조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주시는 선물이에요. 비록 우리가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복음의 약속은 지나간 세대의 여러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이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점진적 계시를 통하여 성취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의 복음은 점진적으로 계시되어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 자신이 에덴 동산에서 이것을 나타내셨어요. 창세기 3장 14절 18절 말씀에 보면 중보자는, 우리의 구원자는 반드시 여인의 후손으로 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는 거룩하여 마귀의 원수가 되며 반드시 하나님이어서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창세기 3장에 나오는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점진적으로 계시되어 있고 이것을 우리가 원시복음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죠. 또한 중재자는 마귀의 일을 멸해야 된다. 반드시 인성을 지닌 채로 고난을 받아야 한다. 따라서 그를 믿는 자들은 지혜로우며 의롭게 되며 거룩하게 되어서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믿는 자는 한결같이 마귀의 원수가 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내용들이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점진적으로 계시되었어요. 특별히 에덴 동산을 떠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족장들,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을 말하는 거잖아요. 요셉까지 이 족장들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반포하게 하셨죠. 에녹은 중재자의 오심과 심판에 대하여 말하였고요. 노아는 구속자로서 의로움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더더욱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메시아를 약속하셨고 중재자를 붙잡는 자는 의로움을 부여받을 수 있다라고 언약을 맺으셨어요. 또한 멜기세덱은 중재자의 모양으로 미리 나타난 것으로 유명한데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자, 즉 제사장직과 왕직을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로 드러내는 존재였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예요. 메시아는 구속자가 되심을 선언하였고요. 이후에 선지자들로 하여금 더욱 분명하게 복음은 선언되었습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이사야서 7장 14절, 9장 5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탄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언되어져 있고요. 신명기 18장 15절에 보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서 오게 될 것이며 시편 110편 4절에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일 것이다. 이 세상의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2편 6절에서는 시온의 왕이시며 그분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낮아지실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높아지실 것이다. 이사야서 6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유다 지파에서 오실 것이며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며 미가서 5장에 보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이다. 이사야서 42장 16절에 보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것이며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용서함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선지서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기록된 말씀들이지만 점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는 점진적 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말씀을 봐도요. 시편에도 그리스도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굉장히 많죠. 우리가 이것을 메시아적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언서에는 더더욱 많습니다. 이사야서의 중요한 구절들 굉장히 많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정녀의 탄생이라든지 평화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 이새의 뿌리에서 나게 될 것이고 그가 우리의 목자가 되시며 하나님의 온유한 종이다. 이사야서 53장에 고난받는 종 굉장히 많아요. 예레미야서도 마찬가지고요. 다니엘서, 오바댜서, 나훔, 학개, 스가랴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습니다. 점진적 계시로 예수님이 드러났고 마침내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육신을 가지고 오시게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약속을 말씀하여 반포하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것의 모양에 대해 희생과 제사 의식으로 또 미리 보여주기도 하셨어요. 이것을 통하여 거룩한 물건과 사람, 그리고 거룩한 장소와 절기에 대하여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부정한 것과 죄를 더욱 알게 되었고요. 그들의 완전함을 중재자 안에서, 중보자 예수님 안에서 찾게 하셨습니다. 사실 유월절도 그 예표죠. 그리스도께서는 유월절의 중요성을 주의 성찬 제정하는 것과 연결시켜서 말씀하셨어요. 놋뱀 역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약속들과 예언들과 모형들이 성취된 거예요. 이렇게 성취된 것을 되돌아볼 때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며 위로가 더해지는 것이죠. 성경의 기록들, 예언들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알게 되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깨어난 영혼은 다가올 진노를 피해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보자의 귀중함을 깨닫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그에게 드리게 되는 것이죠. 자발적 헌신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탁월함을 사랑하고 그것을 생각할 때 영혼의 기쁨과 참된 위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또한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시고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우리는 무한 감사하게 됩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돼요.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구원의 소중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명예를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때 복음의 비밀의 오묘함을 더욱 깊이 깨달아 아직 구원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영혼 사랑을 위하여 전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중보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중보자는 왜 사람이어야 하며 완전히 의로운 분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그분이 하나님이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또한 한 인격 안에서 하나님이시며 진정한 의로운 사람인 중재자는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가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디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고요? 그래요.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인간의 지식과 전통과 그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하나님의 말씀인 거룩한 복음을 통하여 알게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해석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